네, 출고한 차량 르노 삼성 큐엠쓰리 알이 모델입니다. 이 차량은 사실 본네트 교환이 있는데 완전 무사고라고 해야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마크가 틀리죠. 이 그릴이랑 이 모양이 아예 다 달라요. 정품 그냥 일반 삼성 큐엠쓰리랑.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 이런 모양이 틀리기 때문에 어, 전 차주분께서 드레스업을 해놓는 바람에 예쁘게 드레스업을 해놨기 때문에 보네트를 어쩔 수 없이 교환을 한 거고, 사고 때문에 교환한 건 아닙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뭐 이제 보네트가 교환된 건 사실이긴 하지만 저런 이제 드레스업 때문에 교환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거고, 실제적으로는 완전 무사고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전 차주분 때문에 전 차주분이 이렇게 예쁘게 드레스업 해놓으셔서 차량은 예쁩니다. 그리고 뭐 전면부, 그리고 측면부, 그리고 후면, 그리고 반대쪽까지 차량은 전반적으로 굉장히 깨끗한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는 그런 녀석이고요. 지금 뒤에도 보시면은 이렇게 다 바꿔 놓으셨어요. 이게 뭐 별 차이가 아닐 수도 있지만 뭐 전차주분께서 돈을 들여서 하신 거고, 뭐 제가 봤을 때는 사실 저도 예쁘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구입하신 고객님께서도 만족해 주셨고요. 근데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면은 지금 타이어도 아주 넉넉하게 남아있어요. 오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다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지금 전륜도 지금 보시면은 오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브레이크 패드는 앞쪽에 새거, 뒤쪽 드럼도 한 거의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았으니까 걱정하실 필요 전혀 없고요. 네, 트렁크 공간 보시면은 트렁크도 아주 깨끗하게 잘 사용하신 것 같아요. 이런 지금 플라스틱 내장재 이런 부분도 스크래치 나거나 깨지거나 이상 있는 부분 전혀 없고 깔끔하게 잘 사용하고, 사용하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이 열 보시면은 이 열은 지금 보시다시피 사용감이 거의 느껴지지 않고 등받이 쪽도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녀석이고, 뭐 도어 트림이나 필름 쪽도 이상 있는 부분 전혀 없습니다. 네, 일 열 모습도 보시다시피 깔끔한 상태에 보여주고 있고, 지금 맞춤, 맞춤 매트 작업되어 있고, 도어 트림, 필름 쪽, 그리고 전동 미러, 그리고 버튼류들도 깔끔한 상태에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어, stop and go, 그리고 전후방 센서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운전석에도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운전석 시트 상태도 굉장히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네, 지금 핸들 모습 보시다시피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핸들 리모컨 사용하실 수 있고 주행거리는 사만 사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했습니다.
네, 전면에 유리 깨지거나 이상 있는 부분 없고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내려서 보시면은 내비게이션, 그리고 후방 카메라까지 잘 작동하고 있고, 지금 오토 에어컨 버튼류들도 지금 보시면 까지거나 이런 부분 전혀 없고, 지금 버튼 시동, 그리고 여기 키 하나 들어가 있고 키도 이렇게 두 개 다 잘 보관되어 있습니다. 기어봉 쪽도 깔끔하고 전반적인 실내 내장재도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에코 그리고 speed limiter랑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고요. 이상 있는 부분 전혀 없습니다. 지금 뭐 도어 트림이나 필름 그리고 대시보드까지 모두 다 상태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어요. 어, 고객님께서는 큐엠쓰리 지금 큐엠쓰리로 출고하시는데 이 년이 걸리셨다라고 해요. 큐엠쓰리 너무너무 갖고 싶었는데, 어, 상황이 여의치가 않아서 출고를 못하고 미루고 미루다가 이렇게 오셔가지고 출고해드렸는데, 어, 고객님 잘 타셨으면 좋겠고, 여성 고객님이신데 제가 출고 점검 꼼꼼하게 맞춰드렸으니까 차량 예쁘게, 어, 잘 타셨으면 좋겠습니다. 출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